사진작가는 일상의 기록을 예쁜 포장지에 담아서 본인이나 혹은 타인에게 선물하는 일이라고 생각해요. 안녕하세요. 니콘 이미징 코리아와 콜라보를 하게 된 포토그래퍼 봄별입니다. 대학교 때 영화 연출을 전공을 하였는데요. 순간을 기록하는 일에 좀 매력을 느끼게 되었어요. 사진도 자연스럽게 접하게 되었는데 처음 사용했던 카메라가 니콘 FM2라는 필름 카메라였습니다. 그 이후로 여러 가지 DSLR이나 미러리스 같은 카메라들을 사용을 해보았는데 또 이렇게 오래오래 사진을 찍었더니 인연이 닿아서 니콘과 함께 작업을 할 수 있게 되었네요. 사진은 좋았던 순간 하나를 멈춰진 기록으로 만드는 굉장히 매력적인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. 촬영하는 사람이 어떤 순간을 어떻게 기억하느냐에 따라 색감이라든지 느낌이 바뀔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큰 매력이라고 봅니다. 그래서 제 기억과 많이 닮아있는 사진을 정말 좋아해요. <laughs> Z50을 처음 만났을 때 굉장히 가볍고 그립감이 좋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항상 옆에 있는 카메라가 제일 좋은 카메라라는 말도 있잖아요. 언제나 가지고 다니면서 편하게 촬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무엇보다도 제가 무거운 걸 <laughs> 정말 싫어해서 <laughs> 촬영을 하면서 사실적인 색감에 정말 놀랐어요. 특히 녹색에 대한 표현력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. 틸트 액정이 타사 기종보다 훨씬 더 다양한 각도로 사용이 가능해서 찍기 어려운 부분들도 간편하게 찍을 수 있는 점이 굉장히 장점이었습니다. 또 AF 잡는 속도가 정말 빨라요. 어린아이가 있거나 또 애완동물이 있는 집이라면은 더 쉽게 촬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걸어다니는 여행이나 일상에서 소소한 풍경을 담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화려하기보다는 사진 속의 의미가 담긴 따뜻한 순간을 기록하고 싶습니다. 저의 이런 마음까지 Z50에 담아서 앞으로 좋은 사진 많이 촬영하겠습니다. <laughs>